끄는 게 아니고 짐승이 이렇게 뜯어먹은 거예요. 짐승이 뜯어먹었는데 보면 이렇게 씨가 아직 달려 있고, 여기 한 바닥에 봐봐요. 씨가 다 얼어져 있죠. 그죠? 씨가 얼어져 있다는 거는 짐승이 여기 이제 잎을 딱 당겨서 뜯어먹을 때 떨어진 거예요, 이게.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제, 그러니까 이렇게 되면 이제 휴면기가 들어간다 그러죠, 보통. 휴면기가 들어가면 내두가 이렇게 부러졌으니까 얼마? 5년에서 15년 동안은 내 싹이 안 나질 않죠. 그래서 한 5년이나 15년 뒤에 이제 싹이 나와서 그때부터는 이제 연도수가 헤아릴 수 없죠. 지금 4구에 잎이 줄기가 이 정도 굵으면 제가 볼 때 최소한 한 70년 이상 된 거라고 보면 되거든요. 근데 이런 것도 이제 휴면기가 들어가면 몇 년이 된 것도 모르죠. 그래서 나이가 이 산삼밖에 나이를 모른다는 얘기가 그렇다는 얘기고, 이렇게 이쪽으로 한번 와보세요. 여기도 이렇게 보면 3구짜리가 이렇게 나와 있죠. 이게 씨가 이렇게 달려 있고요. 씨를 알다시피 이렇게 먹으면 참 굉장히 새콤하고 달콤하고 이렇게 땀이 이렇게 많이 흘리고 이럴 때는 이 산삼 씨를 좀 따 먹어주면 굉장히 좋은, 지치지 않고 아주 좋습니다. 여기도 산삼 있고요. 이거 보면, 그러니까 이렇게 미국엔 산삼을 캐지 않다 보니까 이렇게 많다 보니까 사람들이 이제 뭐 장뇌삼이니 뭐 이런 오해들을 해요. 사실은 오해들을 하는데 좀 말이 안 되죠. 오해. 이게 장뇌삼 이런 잡풀이 있질 않아요. 전부 다 산삼만 이렇게 키우죠. 여기 보세요. 이런 데다가 누가 산삼 씨를 뿌린다는 건 말이 안 돼요. 내추럴하게. 이제 이런 건, 이 산삼 잎이죠. 그리고 우리 가게에서 손님이 오시면 <gasps> 전부 다 산삼이네요. 근데 이렇게 보면 이런 것들은 산삼 잎같이 생겼지만 산삼은 아니에요. 저 밑에 저기도 이렇게 나무 밑에 완전히 저기 보면 저기도 있죠. 응? 저 밑에 3구짜리 씨가 약간 덜 익은 게 있죠. 그런데 이런.